보시는 화면은 세계유학닷컴의 페이스북입니다. 여기에서 공지된 에스엠이 겨울 캠프가 있죠. 고객은 이 내용을 보게 될 겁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브로셔를 볼 수도 있고요. 사이트로 보기를 누르게 되면 에스엠이가 어떠한 어학원이고 그리고 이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은 무엇인지를 상세하게 또 사이트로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. 여기 다 나와 있죠. 지난 캠프 사진을 보게 되면 사진 내용도 볼 수가 있습니다. 블로그로 보기를 클릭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네이버 블로그의 내용을 정리한 내용을 또 볼 수가 있죠. 특징적인 거는 본 캠프에 참여하시면 귀국 후 사 주간 전화 영어를 또 지원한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. 요게 저희가 들어가는 비용이 약 십일만 원 정도가 들어갑니다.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고요. 그리고 선착순 이십 명 선물 주는 거, 연락처 등등 내용이 있습니다. 여기에서 온라인 상담 신청을 클릭하게 되면 이 온라인 상담 신청은 페이스북에서도 할 수도 있고요. 네이버 블로그에서도 할 수 있고 다양하게 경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육 주 혹은 사 주 체크를 하고 그런 다음에 보내기를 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이러한 화면이 나옵니다. 여기 화면에 보시게 되면 신청하신 분이 누군지 바로 볼 수가 있죠. 여기에서 부장님이 하실 것은 위에 도구가 있습니다. 도구를 클릭해서 알림 규칙을 클릭합니다. 그러면 알림 규칙에 이미 저는 제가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있고요. 여기에다가 알림 규칙 추가를 클릭하십니다. 그렇게 되면 알림 규칙 추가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변경사항이 있을 경우, 그리고 사용자가 제출할 경우 이메일로 수시로 라고 해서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. 그럼 이 내용이 등록이 되어서 부장님 이메일로 자동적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공유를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